네, 안녕하세요. 20% TV.
안녕하십니까. 20% TV 노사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 사장입니다. 네, 오늘 12월 30일, 2022년도 마지막 하루가 남았네요, 이제.
네네. 그렇죠.
네,
오늘은 또 장이 안 열리는 날입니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내년도에 우리가 좀 어떻게 좀 바라볼지 한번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요.
그렇죠. 예. 네.
많은 전문가분들이 이제 여러 이제 섹터들을 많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희는 이제 약간 역발상 전략으로 해가지고 한참 관심 있는 그런 것보다 요즘 K, K 반도체, K 2차전지, K 붙는 게 대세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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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2023년 여기 정책 브리핑에 나와 있는 경제 정책 방향을 좀 보고 한번 실마리를 한번 얻어볼까?
네. 맞습니다.
네.
22년도 투자하시면서 좀, 상반기까지는 조금 좋았으나 하반기는 거의 뭐 제자리로 돌아오면서, 네.
네.
아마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아마 다 물려있는 상태가 아닐까, 저를 포함해서.
그렇죠.
네네.
오늘 저희가 요거를 돌려보니까 굉장히 많은 누적 등락률, 네.
네.
한번 보니까 마이너스 80%까지 간 그런 종목들도 많더라고요.
네. 그렇죠. 코스닥 종목들 보면은 그냥 작살이 난 종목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네.
네.
하락률로 해보면은 메지온, 비덴트, 유비, 이런 바이오주들을 필두로 해가지고 엄청 하락이 많이 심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저희가 조금 역발상 전략을 조금 가미를 한 이유가 사실 작년 이맘때에도 2022년 어떤 섹터가 좋을까, 업종이 좋을까, 많은 전문가들이 말을 했는데, 예를 들어서 카카오 좋다고 했는데 어떻겠습니까 올해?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저는 이 매년 차년도 경제 전망 했을 때 그 업종이 올라간 꼴을 못 본 것 같은데, 예, 그렇다기보다 그렇게 이제 접근하기보다는 지금 주가의 수준과 그다음에 정부 정책 방향이 올해 또 유독 또 2023년 좀 유독 중요할 것 같아가지고 경제 정책 방향하고 맞게끔, 네, 한번 바라보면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자, 이 방향을 설정을 하고 그 섹터에 맞는 종목을 선정을 해야 돈을 벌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그 섹터와 또 좀 대표되는 또 기업들, 특히 그 기업들은 예전에 고수님들이 언급하셨던 종목들로 해가지고 한번 가지고 왔고요.
네네. 그렇죠. 네네. 예.
저희가 차트까지 보면서 어느 정도, 네, 그걸 한번 살펴보고 한번 투자 아이디어를 얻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그렇죠. 어느 위치에 있는지. 네. 네. 맞습니다.
일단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은 한 66페이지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네.
굉장히 잘 쓴 보고서입니다.
그렇죠.
보니까 저희가 찾기 여러 군데 가서 봐야 될 자료들이 한 군데에 집중이 되어 있는데 저희가 그래도 조금 관심 있는 페이지를 적어왔습니다.
맞습니다. 네.
29페이지에
페이지 한번 살펴보시죠.
네, 29페이지가 민간 중심 활력 제고 수출 활성화인데, 사실 저희가 2022년도에 저기 네옴 시티, 그 다음에 방산, 그 다음에 원전, 요 내용들이 다 담겨 있습니다, 여기에.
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래서
이쪽 섹터들이 23년도에 이제 실질적으로 매출과 연결이 되는지, 예, 그걸 이제 유심히 볼 필요가 있겠죠.
네, 네,
예. 22년도에는 어떤 기대감만으로도 살짝 상승했다가, 워낙 시장이 안 좋기 때문에 뭐 거의 지금 제자리로 다 돌아온 상태고요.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정부에서도 이게 뭐 허구가 아닌 게 뭐 지원 전략들을 굉장히 많이 지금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중동에는 대규모 발주가 예상이 되고 있고, 아시아에는 인도네시아 신수도와 같은 그런 내용들, 그다음에 뭐 중남미는 현지 기업 네트워크 확대 등 뭐 이런 사항들이 지금 정부에서 이슈라고 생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 그렇죠. 특히나 올해는 그 국내 건설사들 주가가 다 박살이 났는데, 예.
그죠?
이제 해외에서 실질적으로 이게 수주가 일어난다면, 주가에 어떻게 반영이 될지 좀 개인적으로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저희가 건설 쪽 수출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네옴시티, 인도네시아 신수도 관련해서 이제 제일 대표되는 종목이 현대건설과 삼성 엔지니어링 쪽이 아닐까 저희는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요.
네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삼성 엔지니어링. 그렇죠. 예, 이 두 회사에서 대규모의 수주가 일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네. 네, 이 예상을 바탕으로 해서 그러면은 가격을 이 어느 정도 가격 수준에서 접근하는 게 좋을지 보기 위해서 한번 우리가 차트를 보는 겁니다.
그렇죠. 네네.
현대건설, 예를 들어서 2차전지와 같이 상당히 높은 수준의 value가 형성되어 있으면은 사실 뭐 이렇게 전망이 좋다 하더라도 접근하기 조금 어려운 면인데, 우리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뭐 줄이 잘 그어져 있죠.
맞습니다. 네. 네.
28,000원 정도 라인이 일단 우리는 저점으로 봤는데요.
한 59,000원까지 뭐 올라갔었네요. 55,000원까지.
네네.
그래서 여기서 7만원대까지 가지 않을까라고 이렇게 좀 희망을 가지고 했었는데, 다시 예전 저기 아래 그 수준이 36,000원 선에까지 지금 내려왔죠.
네. 그렇죠. 네네.
지금 34,900원인데요.
네.
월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뭐 위치는 나쁘지 않아요. 그죠?
네.
네.
이 정도 주봉으로 봤을 때 이 정도 수준에서 접근하는 게 크게 뭐 무리는 없다.
그렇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요.
네네.
뭐 그렇지만 지금 당장 들어가야 된다 라기보다는 이 추세를 한 37,000, 8,000원 정도까지 꺾어준다면은 그때 접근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쵸.
네, 저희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네. 삼성 엔지니어링 차트도 한번 보고 하시죠.
네.
네.
삼성 엔지니어링은 우리 무국 선생님이 굉장히 많이 이제 말씀하신 종목인데,
그렇죠. 예. 이 현대건설과는 조금 모양이 다릅니다.
그렇죠.
예.
그냥 월봉으로 보면은 뭐 예전에 워낙 많이 갔었던 종목이었으니까요.
월봉은 뭐 거의 뭐, 네. 그렇죠. 주봉으로 봤을 때는, 그렇죠.
그래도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되어 있는 상태죠.
예, 맞습니다.
여기가 아마 차트의 이제 지지선 정도인 걸로 보이고, 지금 박스로 지금 움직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렇죠. 네네. 네.
네.
그래서 이게 대규모 실적이 수주가 일어나게 된다면 저 박스를 돌파하면서 이제 또 추세적으로 상승을 하겠죠.
네. 네.
네.
그리고 지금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차트가 지금 거꾸러져 있는 상태인데, 제 생각에는 일단 121선이 22,788원, 네, 22,800원 정도에 있는데, 요 라인을 지지를 하면서 올라가면은 최소 뭐 20%까지는 뭐 도달할 수 있지 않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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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저희 방송 20% TV니까.
그렇죠. 네네.
그래서 지금 굉장히 건설주는, 다른 건설주는 모르겠는데 GS건설 이런 것들은 너무 많이 폭락을 했고, 지금 네옴이라든지 저 인도네시아 쪽 수주가 살아있는 현대건설, 삼성엔지니어링은 22,000원 정도에서 한번 조금, 네, 굉장히 좀 관심 가져야 되지 않나.
네네. 그렇죠. 네네.
네, 그렇게 봅니다.
맞습니다. 해외 쪽에서 수주가 있는 회사들.
그죠.
네. 뭐 많이 볼 것도 없고 사실 뭐 현대건설과 삼성엔지니어링 두 회사만 네, 집중적으로 이렇게 투자를 해도 좋지 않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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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른 거보다 지금 그쪽 종목이, 요 두 종목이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제 저점을 다지면서 뭐 추세 반등할지 아니면 더 떨어질지 좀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지금 그렇게 보입니다.
네. 네. 예, 예.
네.
거기에 더불어서 지금 건설 쪽 뭐 지금 저기 주택 시장은 굉장히 좋지 않은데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하지만 이 국내 이제 기초 인프라 쪽으로는 또 이 상황이 다르죠.
네. 네. 네.
네.
2023년 경제정책 방향의 31페이지에 보시면은 투자 촉진과 규제 혁신이라는 내용이 있습니다.
네. 네.
이번 신정부에서 투자 촉진과 규제 혁신은 캐치프레이즈로 지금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그렇죠.
거기다가 대규모 민자사업, 기업 투자, 공사가 차질 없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지원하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 올해 뭐 GTX나 뭐 동북권 도시철도, 신안산선 등이 이제 많이 이슈가 이제 있어서 이제 건설주가 많이 급등을 하기를 기대를 했었는데, 사실 많이 이 건으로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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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이게 본격적으로 공사가 시작이 된다면 또 상황이 다르죠.
네.
예.
우리 무국 저기 고수님은 여기 삼성동에 현대자동차 터파기가를 기다리고 있는데, 뭐 작년, 재작년부터 계속 말씀하셨는데, 뭐 내년 정도부터 조금 내년에는 그래도 해야 되지 않나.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내년에 시작하지 않을까.
저희도 약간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서, 그렇기 때문에 뭐 주택을 많이 만드는 그런 이제 건설사나 소형 건설사들보다는 아무래도 저기 좀 특수한, 조금 특별한 기술을 가지고 있는 뭐 특수건설, 동아지질 이쪽 섹터가, 이쪽 종목이 조금 뭐 괜찮아 보이지 않나.
예, 예. 맞습니다. 그렇죠. 네네. 특수건설, 동아지질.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다음에
게다가 뭐 이런 공사를 하게 되면 당연히 시멘트는 많이 들어가니까요.
네, 시멘트는 여러 종목이 있는데 우리 또 무구 선생님 말씀하신 부산산업, 아무래도 가덕도 신공항도 내년도에 본격적으로 이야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왜냐하면은 24년도에 또 선거가 있으니까 23년도부터 뭐 차기 지금 당대표 저기 국민의힘 쪽은 또 뽑고, 그렇게 되면 선거 분위기가 계속 납니다.
예, 예. 그렇죠. 네. 그렇죠.
그러면 그때부터 부울경과 또 대구 경북의 또 공항, 그러면은 이슈가 될 겁니다.
그렇죠. 또 이슈화가 될 거예요. 네.
그래서 주택시장이 관련 없는 특수한 그런 기술을 가진 그런 건설업체들하고 부가적으로 시멘트 정도 뭐 한번 또 차트 한번 볼까요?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네. 특수건설, 대표적으로 특수건설이 있습니다. GTX가 본격적으로 추진된다면 이 특수건설이 안 올라갈 수가 없겠죠.
네. 특수건설이 정말 10,000원대를 계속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7,620원이네요.
예.
와.
주가는 진짜 이 바닥을 지지를 지금 뚫고 내려와 버렸네.
네, 이게 월봉도 힘들고 주봉으로는 뭐 없습니다.
예. 네.
120조선 또 돌파를 해버렸기 때문에 속도로 실려 내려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지금 제가 봤을 때는 지금 60월 선에 지금 걸쳐 있는데, 뭐 이거 가지고 한 2년 뭐 본다면 뭐 부담 없는 가격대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올해 계속 떨어졌었네요.
네.
네.
뭐 더 떨어지면 한 뭐 6,000원대까지 뭐 떨어질 여지는 남아 있는데, 요게 한 8,500원 정도대 위로 뭐 전환한다면은 뭐 반전이 되지 않았나, 또 그렇게 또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맞습니다.
네. 네, 연봉 보니까 이제 4번 했고, 이제 음봉을 줬고, 아, 많이 음봉의 폭이 크네요.
연봉으로 봐도 뭐, 네. 네.
네.
그러네요.
연도 어떻게 될지 조금 계속 지켜봐야 되고요.
네.
뭐 동아지질 한번 볼까요?
동아전기도 한번 보시죠.
네, 동아지질도
월봉으로 봤을 때, 아, 네네.
네, 딱, 네, 지금 120일 선에 딱 도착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더 떨어질 때가 있을까 싶기도 합니다.
그러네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박스의 거의 최하단.
네.
네.
사람들이 저기 비명을 지를 때 참여자들은 매수를 진행을 합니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역발상 전략으로
네네. 그렇죠.
접근했을 때 오히려 더 이제 소리 없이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네. 맞습니다.
네.
자,
네, 건설 쪽 한번 봤고요.
네.
다음은 이제 에너지 쪽인데 29페이지입니다.
네. 네, 다시 29페이지로 돌아가서,
네, 뭐 이건 27인데 여기 29로 보면은 원전이죠.
네.
뭐 에너지가 지금 원전 있고요.
그렇죠.
소형 SMR 있고 수소 쪽이 있습니다. 이건 또 다음 35페이지 가면 나오는데 원전에 체코, 폴란드 원전 등 수주 집중.
그렇죠. 네.
네.
이번 정부는 원전입니다.
네.
지난 정부는 아니었죠.
그렇죠.
네.
그리고 저희가 그래서 뭐 태양광이나 풍력도 한번 생각을 해봤는데 제 생각에는 저기 유가가 떨어지면은 아무래도
네. 그렇죠. 네, 그쪽 수요가 좀 감소할 테니.
그렇죠. 풍력이나 태양광 쪽이 뭐 물론 해야 되긴 하지만 유가가 떨어지면 아무래도 매력이 줄어들고 있는 상황인데 그하고는 다르게 원전은 지금 집중 지금 육성하고 있고 수출권도 계속 지금 몰려 있습니다.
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정부 정책 따라가야죠, 당연히.
네.
그렇죠. 원전의 개보수와 수출, 예, 기자재 쪽.
네. 네. 네.
요런 회사 중에 지금 당연히 이제 대장은 두산 에너빌리티 일 테고, 예.
네. 그렇죠. 두산에너빌리티를 한번 또 보시면은 공교롭게도 저희가 가져오는 종목들이 다 value가 낮은 지금,
네, 맞습니다. 두산 에너빌리티.
네, 지금 이 종목도 네, 월봉으로 보시면은 지금 많이 상승했다가 25,000까지 상승했다가 지금 조정을 주는 모습인데 지금 12,000원을 바닥을 찍고 지금 턴을 하려고 하는 그런 턴을 준비 중인 그런 모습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회사가 원래는 두산 중공업이었다가 에너지 쪽으로 회사를 완전 변신을 하고 있죠.
네. 네.
예. 두산 에너빌리티가 소형 그 SMR도 하고 풍력도 하고 수소도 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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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뭐 안 하는 게 없습니다.
예. 그렇죠.
거기다가 요즘 최근에 굉장히 현금 확보를 위해서 많이 노력을 하는 모습을 좀 보고 있고요.
그렇죠. 예. 체질 개선을 좀 하고 있습니다.
네. 그 돈을 어디 있을지 좀 기대는 귀추가 주목이 되고요.
네. 그렇죠.
제 생각에 지금 이 주봉을 보니까 120주선이 이 정도 라인에 17,400원 정도 걸려 있는데, 요거 돌파할 때 한번 조금 조금씩 분할 매수 해보는 것도, 뭐 지금부터 이제 요 돌파할 때까지 분할 매수 해보는 것도 좀 좋은 전략이 아닐까 싶은데, 지금 뭐 월봉으로 봤을 때는 뭐 12,500원 선까지도 뭐 열려는 있는데, 뭐 계속 계속 분할 매수하면은 크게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지 않나.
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이 위치는 좋네요. 네.
네네, 그렇게 보입니다.
네.
그 다음에 우리가 SMR을 이제 해야 됩니다.
네.
SMR은 어디에 나왔나? 35페이지에. 네. 자, 요거는 이제 신성장 4.0 전략입니다.
네.
네. 농업, 제조업, IT 산업을 중심이었다가 미래산업 중심으로. 자, 미래산업에 어떤 것들이 있냐. 뭐, 모빌리티, 우주탐사, 양자기술, 핵심기술, 에너지 신기술 있는데, 뭐, 네.
그렇죠. 여기에 SMR이 딱 들어가 있죠.
네, SMR 표준 설계 완성, 수전의 수소 생산 기지 구축 이렇게 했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SMR과 수소 쪽도 이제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이거 관련해서는 이제 여러 회사들이 있어요.
네네.
네. 근데 저희가 좀 주목하고 있는 회사는 이제 한신기계.
네, 한신기계.
한신기계 차트를 한번 볼까요?
한신기계 우리 무호 선생님이
그쵸.
이게 14,000원까지 갔었다가 뭐 10,000원 정도에서 조정 줬다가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 뭐 다가 뭐 6, 7,000원 오면 다시 조정 주지 않을까, 뭐 다시 반등하지 않을까 했는데 지금 주춤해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쵸. 네. 맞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900원에서 14,000원까지 갔기 때문에 14배 게임을 일단 했는데, 요 일단은 주봉으로 봤을 때 아무래도 요 120주선이 한 5,000원 정도에 걸려 있습니다.
그쵸.
제가 봤을 때는 조정 줄 만큼 다 받은 것 같고, 여기서 이제 10,000원 정도까지는 반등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자, 그리고 수소 쪽으로는,
수소 쪽으로는 뭐 제2의 에코프로비엠이 될 거라고 얘기하시는,
그렇죠. 네, 우리 무국 선생님께서 일진하이솔루스.
그렇죠.
예. 일진하이솔루스는 상장을 한 이래로 계속 하락을 했었죠.
네, 10만 원까지 가까이 갔다가 지금 3만 원대를 지지부진한 상황입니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이 회사는 저희가 방송에서도 많이 언급을 드렸지만은 아직 그 매출이 안 나와요.
네,
네, 매출이 안 나옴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지금 시가총액이 약 1조 가까이 되니까, 예, 좀 고평가 이슈도 좀 있고요.
맞습니다.
네,
그렇죠. 그런데 이제 상장했을 때 10만 원까지 간 종목이기 때문에 매출이 그 정도 기대가 되게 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그렇죠.
네. 하지만 지금 매출액이 1,175억 예상하고 있고요.
네, 네. 영업이익이 100억도 안 나오는, 네.
네. 여기 있네요.
하지만 시가총액은 1조 839억.
네. 네.
네.
지금 그 정도 되고 있고,
예, PER를 지금 100배를 넘게 받고 있습니다.
진짜 많이 받고 있는 거죠.
네.
네. 그래도 그 수소는 차량만 생각하실 게 아니고, 이 수소를 액화를 하게 되면은, 그, 관이든, 관일까요?
네. 그렇죠. 네.
그 뭐, 탱크죠.
탱크. 그렇죠.
탱크를 만드는 회사가 일진하이솔루스이기 때문에 수소하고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런 업을 하고 있다.
맞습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흔치가 않아요.
네, 맞습니다.
네. 거의 뭐 유일무이하다고 봐도 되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아마도 좀 PER를 많이 받고 있지 않나.
네. 그렇기 때문에 아무도 지금 소외를 하고 있는 이 시점에서 일진하이솔루스 관심을 가지고 계속 분할 매수를 하면은 뭐 제가 봤을 때 최소한 44,000원 정도, 45,000원 수준까지는 조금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이래 보이는데, 시간은 근데 알 수가 없습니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더 조정을 더 줄지 아니면은 뭐 새해부터 바로 반등할지 그 부분은 계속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죠.
네, 우선은 경제정책 방향에도 수소 생산 기지 구축, 뭐 기지 구축해도 결국에는 보관해야 될 탱크 필요하니까, 네, 어쨌든
네, 네. 그렇죠. 수소를 생산하고 이동을 시켜야 되겠죠.
맞습니다.
필요한 곳으로.
네.
네.
그래서 일단 에너지 쪽 이렇게 세 가지 종목을 뭐 해서 한번 봤고요.
네.
다음은 우주, 네, 독자적 우주 탐사 내년도에 신설입니다.
다음은 우주. 다 여기 딱 적혀 있네요. 네. 우주항공청 신설.
네.
네.
지금 다누리호가 성공적으로 지금 달 궤도를 돌고 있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이 차세대 발사체, 네, 착륙선 개발, 이쪽, 이제 우주항공 쪽으로, 내년에 좀 기대해 볼 만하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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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네. 해서, 관련된 회사는 저희가 AP위성, 그리고 비츠로테크, 한화시스템, 그리고 쎄트렉아이까지 이렇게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네. 세트를, 그치, 네. 네, AP위성은 우리 지금 무국 선생님이 뭐 계속 계속 얘기하시는 종목 아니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우주항공과 관련돼서도 회사들이 굉장히 많은데, 네, 대표적으로 이런 회사를 좀 가지고 와봤고요.
네. 네, 엄청 급등했다가 월봉 왔을 때 60월 선에서 머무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또 조정 많이 받았습니다.
그렇죠.
한 번 더 치고 나갈 준비를 하고 있지 않나 그렇게 보이고요.
예. 이 특이하게도 이 우주항공 쪽 관련된 회사들은 관련 뉴스가 나올 때마다 하락을 했었어요.
네.
네.
다누리호가 뭐 이렇게 발사할 때 하락하고, 네.
네.
주가가 완전 반대로 움직였었는데, 비츠로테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비츠로테크도 마찬가지죠.
네. 네.
125선까지 내려왔습니다. 더 이상 떨어질 데가 없는 걸로 보이고요.
그렇죠. 네.
하지만 2023년 경제정책 방향에 딱 들어와 있습니다.
네.
적혀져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한화시스템.
한화 시스템도 올해 계속 하락을 했었어요. 참.
계속 월봉을 보시면은 2021년 21,000원까지 갔다가 반토막 났습니다.
그렇죠.
네. 주봉 보면은 더 명확하죠.
그렇죠.
네.
이 회사는 우주항공뿐만이 아니라 방산도 같이 하고 있는데 올해 계속 하락을 하더라고요.
네. 다른 한화 주식은 많이 갔는데 유독 한화 시스템만 갔습니다. 쎄트렉아이도 지금 바닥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조정 줄 만큼 받았습니다. 120원 선까지 뭐 조정이 왔는데,
그렇죠. 한화 시스템 자회사죠.
네.
쎄트렉아이가. 네.
그래서 여기 있는 종목들 중에서 매출액단이 버텨주고 뭐 그런 종목들을 선별해가지고 한번 분할 매수 들어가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네. 맞습니다. 다음은
마지막으로
많은 분들이 또 이 5G에 관심이 많으신데요.
최근에는 스마트라는 단어보다 디지털이라는 단어를 더 많이 씁니다.
네. 그렇죠.
내 삶 속의 디지털, 디지털이 2000년도에 아날로그를 대체하는 그 디지털인데 또 디지털이라는 이름이 이제 나오는데 보시면은 초고속 네트워크 구축해서 30년까지 한다.
네. 네. 네트워크. 네. 네.
사실은 5G 투자를 계속 해왔어야 됐는데 통신사들이 안 했습니다.
그렇죠.
안 해서 과기정통부로부터 또 회수당하는 일까지 또 있었기 때문에 내년도에는 5G, 6G에 대한 이슈가 좀 생길 것 같고,
네, 그렇죠. 예. 네. 과거 사례에서도 보면은 5G 얘기가 나오면은 4G가 그때부터 성장을 하고요.
그렇죠.
예, 지금 6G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이제 5G가 이제 본격적인 성장한다는 얘기겠죠.
네.
예.
이게 왜 중요하냐면 뭐 자율주행이라든지 뭐 AR, VR까지는 너무 좀 뭐 필요 없을 수 있지만 자율주행이라든지 디지털 기반의 인프라를 위해서는 LTE로는 안 됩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필수적으로 이게 지금 진행되어야 되는 상황이고, 게다가 우리 삼성에서 이제 지금 투자 먹거리를 지금 계속 살펴보고 있는데, 네, 통신 쪽이 아닐까라는 추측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요 5G 징글징글했죠, 진짜.
네. 저희,
특히 KMW 이런 회사들 진짜 하락이 워낙 심했어가지고.
네, KMW부터 한번 볼까요? 우리, 이거는 이제 무국 고수님의 언급하신 종목인데, 월봉으로 보시면은, 네, 22,000원까지 떨어졌고, 120월 밑에, 뭐 위에서 지금 지지를 받았습니다, 한 번은.
네네. 이 참. 네. 네네.
그 다음에 이노와이어리스.
이노와이어리스는 120월 선에서 딱 반등을 해버렸습니다.
그렇죠.
22,000원에서 34,000원까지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는 저희 20% TV에서 말씀드린 또 종목이기도 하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5G 움직임이 조금 살아있습니다.
살아 있습니다. 네.
살아있기 때문에
본격적인 상승이 23년도에 나올지, 예.
네.
그 5G 쪽에 이제 성과가 이제 나올 타이밍이 아닌가.
네.
네.
RFHIC도 지금 뭐 18,200원에서 살짝 반등 줘서 지금 22,000원 선에 안착해 있는데 요 세 가지 종목 보시면서 가장 저 매출이 좋거나 다른 좀 집중할 수 있는 종목을 좀 자기하고 맞는 종목을 찾아가지고 좀 분할 매수하면 어떨까 그렇게 보입니다.
그렇죠. 네. 그렇죠. 네네. 네네. 자, 이렇게 이제 정부 정책 속에서 내년도에 이제 어떤 섹터가 유망할지 그런 걸 좀 살펴봤는데요.
네. 네.
네.
저희는 뭐 막연히 이게 좋다 이렇게 하기보다 23년 정부 정책 방향하고 함께 한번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렇죠. 네네.
네, 뭐 저희도 뭐 내년에는 뭐 이런 쪽 섹터를 포트를 다시 재구성해가지고 한번 접근을 해볼 생각이고, 뭐 당연히 우리 고수님들 말씀하시는 종목들도 정리해서 추적해서 20% 달성하는지를 한번 네, 추적하도록.
그렇죠. 네. 그렇죠. 계속 계속, 예, 추적하겠습니다.
네, 2022년 또 수고 많으셨고요.
그렇죠.
내년도에는 다들 부자 되시기를, 네, 모두 부자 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2022년 마지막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라겠습니다. 네. 네. 성투하시죠.
네, 감사합니다.